As I say, they have to keep work hard because they're not going to change by day by day. They need to sacrifice. They need to spend.
화려한 공격, 특별한 위기 없이 진행된 경기에서 공격진은 7골을 골대에 꽂는 화력을 과시했고 수비진은 팀 밸런스를 유지하며 상대에게 틈을 주지 않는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한국팀은 아시아 무대에서는 주로 경기를 주도하며 공격적인 경기를 펼치는데요. 이것이 장점이지만 상대적으로 역습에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 선수 개개인의 능력과 번뜩이는 기지로 공격에서는 효과적이었지만 공수 밸런스가 무너져 상대 역습에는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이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미드필더들이 위치를 적절하게 선점하며 효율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듯 보였습니다. 공격 상황에서도 수비와의 균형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며 간격을 좁혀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북중미 월드컵 2차 예선전에서 한국이 싱가포르에 7대 0으로 대승을 거둔 것입니다. 선수들은 그대로였지만 김도훈 임시 사령탑이 이끄는 한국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4승 1무의 승점 13점으로 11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중국전의 결과와는 상관없이 월드컵 3차 예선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먼저 한국 축구팀의 월드컵 예선 진출을 축하합니다. 전 스포츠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나디아이라고 합니다. 이번 경기는 경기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한국은 싱가포르전에서 조현우 골키퍼를 비롯해 김진수, 권경원, 조유민, 황재원이 수비를 구성하고 중원은 정우영과 황인범이 지키는 라인업을 구축했습니다. 이선은 손흥민과 이재성, 이강인이, 최전방에는 주민규가 선발 출격했습니다. 경기 전 훈련 때부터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의 유니폼은 물론 리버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바이에른 뮌헨, PSG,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등 해외 축구 유니폼을 입은 축구 팬들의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소집 이틀 차 훈련 때 만난 한 말레이시아 축구팬도 한국 선수들이 해외에서 많이 뛰면서 동남아시아에서도 이들의 인기가 엄청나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의 모습을 보러 찾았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싱가포르 국립경기장은 5만 5천 석이 전석 매진됐습니다. 지난 2014년 11월 열린 말레이시아와의 2024 아세안 축구연맹 AFF 챔피언십 경기 당시 만석을 기록한 뒤 무려 10년 만이라고 하는데요. 한국과의 홈 경기가 매진 사례를 기록한 건 싱가포르에서도 굉장한 해외 축구의 인기 때문입니다. 태국, 말레이시아처럼 싱가포르 역시 해외 축구 인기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전 스포츠 채널을 운영하면서 인상 깊었던 선수에 대해 소개하거나 경기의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작년에 한국에서 싱가포르로 귀화한 선수의 이야기를 취재하며 한국에 대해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도 싱가포르에서 선수로 뛰고 있는 라이온시티 세일러스 FC 소속 한국계 선수인 송의영 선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홈 유나이티드에 입단하고 초기에는 당시 홈 유나이티드의 수석 코치였던 백종석 코치의 집에서 생활하며 싱가포르 생활에 적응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은 2군 리그인 프라임 리그 선수단이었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1군으로 승격되었습니다. 입단 2년 차까지 운동만 하는 생활을 했으며 같은 팀 선수들 간에서도 중국계, 말레이시아계, 인도계, 파벌이 나뉘어 서로 견제를 벌여 무시도 받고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국가대표 이력에서 아무래도 대한민국전을 꼽을 수 있는데요. 2023년 11월 16일 대한민국전에는 왼쪽 윙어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공수를 넘나들며 싱가포르 선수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었지만 후반전 4분 설영우에게 반칙을 범하여 페널티킥을 내줬습니다. 하지만 송의영 선수의 입장에서는 어차피 수비가 뚫리는 상황에서 골을 먹힐 것이 유력했던 상황이라 PK를 받을 것을 각오하고 막아낸 파울이었을 것입니다. 후반전 막바지에 교체 아웃되면서 조국에서의 첫 A매치를 마무리 지었고 싱가포르는 대한민국에 0대5로 참패했습니다. 조국이었던 한국과의 경기 출전으로 인해 한국에서 지대한 관심을 받았습니다. 경기 시작 전 애국가가 울릴 때에는 함께 애국가를 읊조리기도 했고 경기 종료 이후에는 대한민국 대표팀의 모든 선수와 일일이 악수하고 손흥민의 인터뷰가 끝난 걸 기다렸다가 유니폼 교환도 했습니다. 사실 송의영 선수 때문이 아니어도 최근 싱가포르에서 한국에 대한 인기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싱가포르 사람들에게 무척 인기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코로나19가 한창 유행하던 2020년 싱가포르 스트레이츠 타임스 신문이 온라인으로 투표를 실시했는데요. 격리가 면제되는 트래블 버블 협정, 여행 안정언역이 체결되면 가장 가고 싶다고 이야기한 나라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이 무려 40.7%로 1위, 그 다음이 일본 17.7%로 꽤 차이가 나죠. 전 싱가포르 사람들이 한국을 왜 그렇게 가고 싶어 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이 그 원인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저도 한국인을 직접 만났던 경험이 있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전 지금 유튜버를 하고 있지만 이전에는 호텔리어로 일했습니다. 싱가포르는 작은 국가도시로 외국인이 40%로 굉장히 국제적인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광산업이 발달하고 다양한 인종이 모여 살고 있지만 싱가포르의 끝에서 끝까지 차로 이동하면 1시간 이내가 걸릴 만큼 규모가 작은 곳이죠.
호텔에서 일하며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을 만나는데요. 제가 싱가포르의 한 고급 호텔에서 프런트 데스크 매니저로 일하고 있을 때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아침 근무가 시작되고 로비에 나가 손님들을 맞이했는데요. 그날도 다른 때와 다름없이 다양한 국적의 손님들이 체크인을 하기 위해 줄을 서 있었습니다. 갑자기 로비가 소란스러워지더군요. 무슨 일인가 싶어 고개를 들어보니 중국 관광객 일행이 큰 목소리로 이야기하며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손짓 발짓을 하며 서로 떠들고 있었고 저희 호텔 직원들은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죠. 체크인을 도와드리기 위해 그들에게 다가가니 그중 한 분이 영어로 소리치듯 말을 걸었습니다. Hey, room, now. 처음에는 영어가 서툴러서 그런 줄 알았지만 뒤에 서 있던 분들도 같은 식으로 계속 말을 하니 정말 시끄러웠습니다. 간신히 체크인을 마치고 객실로 안내했는데 그들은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계속해서 큰 소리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날 밤 프런트 데스크에서 일하고 있던 저는 다시 한번 그들의 소란스러운 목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복도에서 큰 소리로 웃고 떠드는 소리가 들려왔고 다른 손님들이 불평 전화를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8층에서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저희 직원들은 한 명씩 돌아가며 그들에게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호텔 전체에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비상 상황입니다. 모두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놀라서 CCTV 화면을 확인했더니 8층 복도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빠르게 비상 대피 안내를 시작했고 손님들은 혼란스러워하며 엘리베이터와 계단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중국 관광객들이 방에서 음식을 요리하다가 화재 경보를 울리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복도에서 조리 도구를 꺼내놓고 요리를 하다가 연기가 발생한 것이었죠. 다행히 큰 불은 아니었고 금방 진압되었지만 손님들은 대피 소동에 놀라서 호텔 로비에 모여 있었습니다. 조리하는 것이 원칙상 안 되는 것을 알지만 여행 경비를 절감하기 위해 그랬다는 설명을 하며 화재가 나지 않았으니 괜찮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군요. 다행히 불은 나지 않았고 큰 피해는 없었지만 그 순간 모두가 깜짝 놀라는 일이었습니다. 최소한 다른 투숙객에게 불편을 끼쳤으니 사과를 해야 하는데 그런 태도가 아니라 오히려 제가 당황스럽더군요. 전 너무 황당해 화가 나더군요. 이 일로 중국인들에 대해 별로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갖게 되었죠. 호텔에서 근무하다 보면 워킹 홀리데이로 오는 젊은 직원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한국, 중국, 인도 등 다양한 국적의 젊은이들을 만나게 되면 아무래도 그 나라의 이미지로 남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해 중국에서 온 리웨이와 한국에서 온 지현 씨가 생각나는군요. 둘은 비슷한 시기에 인턴으로 뽑혀 일하게 되었습니다. 지현 씨는 청년 해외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싱가포르에 다녀간 경험도 있고 대만의 대학교에서 와인 관련 국제 자격증을 딸 만큼 진취적이고 열심히 준비했더군요. 첫 부서는 In-Room Dining and Butler였는데요. 이곳은 호텔의 전반적인 업무를 이해하기에 좋은 부서였고 고객 맞춤 서비스나 호텔 운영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다양한 억양과 말투가 있는 영어를 비즈니스 현장에서 구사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도 지현 씨는 매일매일 긍정적으로 일하는 것이 보였고 정말 성실하게 일하더군요. 단순한 역할임에도 언제나 주변 동료와 상사에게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도움을 주려고 애쓰는 모습이었습니다. 정규 출근 시간보다 일찍 출근하고 늦게까지 일하는 모습도 종종 보았는데요. 한 번도 불평하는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호텔 프런트 데스크에서도 근무하게 되었는데요. 첫날부터 그녀의 빠른 적응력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영어에 능통했지만 다양한 국적의 손님들과 소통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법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손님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어느 날 일본에서 온 손님이 프런트 데스크에 와서 일본어로 질문을 했습니다. 저는 순간 당황했지만 지현 씨가 능숙한 일본어로 대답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일본어도 하실 줄 아세요? 제가 묻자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학교 다닐 때 조금 배워둔 게 있어서요. 여기 와서 더 많이 쓰게 되네요. 그 후에도 중국어, 프랑스어 등 다양한 언어로 손님들을 도왔습니다. 그녀의 언어 능력과 빠른 적응력 덕분에 호텔의 서비스 수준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하루는 호텔 내 큰 행사가 있었는데 예상보다 많은 손님들이 몰려 모두가 바쁜 상황이었습니다. 전 리우웨이에게 도움을 청하려고 했지만 이미 퇴근 준비를 마치고 나온 리우웨이에게 말을 할 수가 없더군요. 제가 리우웨이에게 지금 상황을 이야기하며 도움을 청하자 리우웨이는 중국인 동료와 함께 나가며 중국어로 욕설을 내뱉더군요. 아무리 상사여도 이런 식으로 일을 시키냐면서 말이죠. 제가 난색을 표하자 지현 씨가 다가와 마침 자신이 맡은 업무가 끝나고 조금 여유가 있는데 뭘 도와줄 게 있냐고 물어왔습니다. 지현 씨가 먼저 물어보니 얼마나 고맙던지요. 전 너무 고맙다고 이야기하자 지현 씨는 웃으며 행사장으로 이동해 손님 안내를 도왔습니다. 이후에도 자발적으로 다른 부서의 동료들을 도와주었고 덕분에 행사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전 도와주어서 고맙다고 인사하자 지현 씨는 모두 한 팀인데 서로 도와야죠. 전 별로 한 것도 없는걸요 하며 웃었습니다. 한국인들은 항상 행동이 빠르면서도 유쾌하고 항상 뭔가 더 많이 최선을 다하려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은 한국 직원들뿐 아니라 한국 여행객들에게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일단 전 세계의 여행 정보를 인터넷에서 검색하고 조사하여 미리 꼼꼼하게 준비하는 듯 합니다. 최대 효율적인 여행 동선을 계획하며 엄청나게 부지런히 많이 보고 경험하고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이 정말 대단해 보였습니다.
물론 개인에 따라 휴식을 즐기는 한국인들도 있지만 그 또한 계획하고 즐기는 듯합니다. 반면에 일본인들도 한국인들처럼 코스를 짜오기는 하나 정해진 코스대로 딱 필요한 곳만 여행하며 민족성 자체가 소심하고 조용한 것 같습니다. 차분하고 조용한 건 좋은데 너무 경직되어 있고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요즘 가장 눈에 띄는 건 중국 여행객들입니다. 한 번에 수십 명씩 버스를 타고 나타나기도 하고 현란한 깃발을 들고 엄청나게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몰려다니는 모습이 보입니다. 몇 년 전에는 아무 데서나 함부로 노상방뇨를 하는 등 믿기 힘든 놀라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원칙도 기본도 모르는 정말 혼란스러운 중국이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지현 씨에게 그래도 외국에서 일하는 게 많이 힘들 텐데 괜찮은지 물었을 때 지현 씨는 미국에서 6개월 동안 지낸 경험을 이야기하며 싱가포르 생활에 만족한다고 했습니다. 미국의 산타모니카 지역에서 지냈었는데 굉장히 많은 노숙자들이 있었고 심지어 유명 관광지인 산타모니카 비치에도 노숙자들이 널브러져 있었으며 화장실은 차마 쓸 수도 없게 더러웠다고 했습니다. LA 외국에 있는 아울렛에 갔었다가 버스가 중간에 들린 스키드로라는 지역을 갔을 때는 온 길바닥이 텐트로 가득하고 초점을 잃은 듯한 노숙자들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버스 문을 뚫고 들어오는 담배와 술 냄새가 다른 지독한 냄새와 섞여 머리가 아플 지경이었습니다. 구글 맵을 켜고 안전한 지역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다녀야 할 만큼 치안이 안 좋았다고 합니다. 싱가포르에 와서는 한국보다 안전한 국가라고 느껴져 정말 좋았다고 했습니다. 한국도 범죄율이 낮지만 간혹 강력 범죄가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10만 명당 살인율을 비교했을 때 한국이 0.6인 것에 비해 미국은 4.9인데 싱가포르는 0.15이니 압도적으로 싱가포르와 한국이 치안이 좋은 것입니다. 저도 미국은 가본 적 없어서 이야기를 들으며 치안이 정말 안 좋다는 사실에 무서운 생각마저 들더군요. 싱가포르보다 높긴 하지만 한국도 매우 치안이 좋은 나라라 여행 가기에 좋은 나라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국가별로 비교하는 게 흥미로워서 지현 씨에게 또 다른 면에서 한국과 미국, 싱가포르를 비교하면 어떻게 가장 큰 특징이냐고 물었습니다. 지현 씨는 교통을 이야기하더군요. 싱가포르가 워낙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고 그랩이라는 택시도 비교적 저렴해서 크게 불편한 게 없었다며 번호판과 차에 높은 세금을 부과하며 운행 가능한 차량 대수를 통제하는 게 신기했다고 하더군요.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무려 2배 이상 비싼 자동차 가격도 놀랍습니다. 자차가 없이는 생활이 어려운 미국과 기름값이 비싸고 주차가 힘들었던 한국 생활과 비교되었다고 했습니다. 전 물가가 많이 차이 나는지 궁금해서 물었는데요.
지현 씨는 물가도 다르지만 외식할 때 팁 문화가 달라서 놀란 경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싱가포르에서는 물도 제공되지 않고 휴지도 없는데요. 너무 저렴하지 않은 괜찮은 음식을 먹으려면 3, 4만 원은 써야 하는데 한국의 맛집들과 비교해서 음식 퀄리티가 매우 아쉽고 7% 세금과 대부분의 레스토랑에서는 10%의 서비스 차지라는 강제 팁이 있는 것도 신기하다고 했습니다. 미국에서도 미슐랭 one star 레스토랑을 제외하고 강제 팁이 없는데 정말 놀라운 싱가포르 식당이라고 하면서 말이죠. 하루는 제가 지현 씨에게 한국 사람들은 다 지현 씨처럼 성실하고 빨리빨리 행동하냐고 하자 웃으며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아마 그런 DNA를 타고나는 것 같다고 하더군요. 한국에서의 빨리빨리 행동이 성격이 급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의 불필요한 행동을 줄여주기 위한 일종의 배려를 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전 궁금해서 어떤 것인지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게 되었죠. 그러자 지현 씨는 택시가 필요해서 불러놓고 10분 전에 도로에 나가서 기다리며 앱을 통해 택시가 도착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도 이런 행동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던 택시가 오면 크게 손을 흔들며 달려가는데요. 아이 컨택까지 하며 재빨리 탑승까지 해야 완벽하다고 했습니다. 버스에서도 하차할 때 미리 버스카드를 준비해서 태그를 하고 문고리를 잡고 내릴 준비를 하고 있어 하차 시간을 줄이는 것도 한국인들이 갖는 준비성과 빨리빨리 습관이라고 했죠. 모든 것을 미리미리 준비해서 자신도 빨리 일을 처리하고 상대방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는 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전 이게 한국인들이 자연스레 갖고 있는 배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때는 한국인들의 빨리빨리가 배려와 연결된다는 게 아이러니하기도 했는데요. 어제 축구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를 보니 한국인들은 정말 예의 바르고 배려 넘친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손흥민은 싱가포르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싱가포르 팀을 상대로 대승을 거둔 것을 자만하거나 상대방을 얕잡아 보지 않았는데요. 한 수 위의 실력을 뽐낸 것에 비해 너무나 겸손한 태도였습니다. 정말 힘든 경기였다. 우리가 더 냉정하게 경기를 했고 기회를 잘 잡았다. 싱가포르는 지난 2년 동안 발전했다고 생각한다. 다만 기대가 너무 큰 경우도 있기 마련이다. 축구는 하루 만에 바뀌지 않는다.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희생하고 시간을 보내면 반드시 싱가포르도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싱가포르의 선전을 기원한다. 그들에게도 밝은 미래가 있다. 크게 환영해준 싱가포르 팬들에게 감사하다. 이곳에서 경기를 하는 것이 즐거웠다. 하고 예의 바르게 너무나 친절하게 인터뷰를 하더군요. 상대방의 관중석에까지 인사를 하며 격려하는 모습이 화제가 되던 손흥민 선수였는데 정말 싱가포르에게 이렇게 매너 있게 평가를 해주다니 멋있더군요. 다음 경기는 한국과 중국의 경기였는데요. 한국과의 경기를 앞두고 중국 대표팀은 분위기가 좋지 않더군요.
태국과 1대1로 비기며 최종 예선이 불투명해진 상태인데요. 중국은 태국과의 경기에서 전반 20분에 선제골을 내어주고 후반에 프리킥을 통해 동점을 이루었지만 승리로 이끌지는 못했죠. 승점 8점은 유지하며 조 2위를 기록했지만 한국을 상대로 승리하지 못하며 추월당할 위험이 있는 거죠. 이번 경기 결과로 중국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큰 실망감과 분노가 표출되었습니다. 중국 포털 사이트와 축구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쓰레기, 대표팀 해체하라 등의 격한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특히 팀의 부진한 성적과 선수들의 낮은 기량에 대해 크게 실망하며 대표팀의 전면적인 개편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는 홈에서 태국을 상대로 이기지 못해 팬들에게 죄송하다며 축구는 팀 스포츠라고 생각한다. 주장으로서 팀을 승리로 이끌지 못한 것에 책임감을 느낀다 고 말했습니다. 중국 축구 대표팀의 주장 왕달레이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팬들에게 사과의 말을 전하며 팀의 부진한 성적에 대한 책임감을 표현했습니다. 중국 주장이 책임감을 느끼고 이야기하는 것에 안타까웠지만 그동안 중국팀이 보여준 모습은 팀 스포츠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전 중국팀이 실력이 향상되지 않은 원인 중 하나가 뇌물 축구라고 생각하는데요. 리태 전 중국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감독 자리에 오르는 과정에서 축구계 고위 인사들에게 6억 원에 달하는 거금을 뇌물로 건넨 사실이 드러나 이슈가 되었습니다. 중국 중앙TV의 다큐멘터리에 담긴 리 전 감독 사건을 통해 축구계에 만연한 승부 조작, 뇌물 수수 등이 뿌리 깊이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2002년 한일 월드컵 당시 중국 대표팀 미드필더였던 그는 2020년 1월 중국 축구 팬들의 기대 속에 대표팀 감독을 맡았으나 이듬해 12월 물러난 인물입니다. 이후 2022년 11월 리태 전 감독이 심각한 위법 혐의로 체포돼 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해 달라며 200만 위안, 약 3억 6천만 원을 전달한 것도 놀라운데 이후 우한 조얼 구단에서 거액의 금품을 받고 소속 선수 4명을 국가대표로 발탁한 것도 놀라웠습니다. 실력이 형편없는 선수를 기용한 것도 모자라 거액의 금품을 주고 승부를 조작해 리그 6위였던 팀을 우승으로 올려놓았다니 이런 불법적인 범죄를 아무렇지 않게 행하는 모습에 경악했습니다. 이러니 실력은 나아지지 않고 팀워크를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겠죠. 14억 인구 중 선발된 대표팀이 국제대회에서 저조한 성적인 데는 이러한 시스템이 원인이겠죠. 한국 축구대표팀은 아시아의 골목대장으로 불릴 만큼 아시아에서는 강팀이 분명합니다. 강인한 체격과 지칠 줄 모르는 체력, 그리고 극한에 몰릴수록 높아지는 정신력과 투지 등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한국 축구팀은 약팀에 참패를 하기도 하고 강한 팀의 역전승을 보이기도 하나 성적이 들쑥날쑥 기복이 있어 도깨비팀이라고도 부릅니다. 이거는 한국 팬들 입장에서는 아쉬운 면이겠죠. 한국팀은 손흥민 선수, 이강인 선수 같은 스타 플레이어 외에도 붉은 악마 응원단이라는 특별한 응원단이 있어 더 이슈가 되기도 합니다. 저도 카타르 월드컵 때 미녀 응원단을 보고 놀랐는데요. 남은 중국과의 경기에서도 한국팀의 응원이 기대가 됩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승부를 넘어 양국의 자존심이 걸린 중요한 경기입니다. 경기장에 모인 수많은 팬들, 그리고 TV와 인터넷을 통해 경기를 지켜볼 수많은 사람들이 이 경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경기를 보면서 얼마나 흥미진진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한국 대표팀이 중국팀을 상대로 어떤 전략을 펼칠지도 매우 궁금합니다. 공격적인 전술로 초반부터 몰아붙일 것인지 아니면 수비를 탄탄히 하면서 역습을 노릴 것인지 감독의 전술이 어떻게 구현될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선수들의 생생한 소감과 경기를 분석하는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도 정말 재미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를 앞두고 우리 한국팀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남깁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큰 목소리로 응원해 주세요. 한국팀 파이팅! 이번에도 멋진 경기 보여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